아, 이게 시바스 친구도 자주 만난다. 그걸 좀 해볼까? 제가 개발해온 빌드업이 있거든요. 근데 아직 실전 적용은 안 해봤어요. 실전 배치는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 해볼까? 아, 이게 패가 이게 패가 좀 불편하긴 해. 지금 전사가 나왔으면은 방향도 정해지고 그러는 건데 패를 이런 식으로 주니까 좀 힘들긴 해요, 게임이 확실히. 페어가 쌓이는 것도 아니고. 사실 여기서 요거 쓸모없는 거고 그냥 괜찮게 좋네 나름. 얘랑 블레이드는 쓸모있네. 나를 이길 자 그 무엇이냐, 자동차보다 빠르고 기차보다 더 빠른 우리의 친구 봉팔맨. 봉팔맨은 아시나요 혹시? 아, 근데 뭔가 좀 나 좆대라고 주는 패 같아 이게 느낌. 제가 구상해온 빌드업이 뭐냐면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오늘 게임이 안 되면 연습이라도 해야지. 점수야 뭐 다시 쌓으면 되는 거고. 그냥 이렇게 이성이 나오는데 이성의 건덕지가 아예 없었어. 여기도 사실 이거 두 개 뭐 이렇게는 똥패라고 봐도 되고, 여기도 좀 똥패 느낌 나고. 어떻게 빌드업 하는 게 좋았을지. 여기가 좀 잘 나오죠 지금. 받으려면 지금 육 골드, 십칠 골드 하나 팔아야 되죠. 그러면 두 라운드 기다려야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이론상은 나쁘지 않았어. One pair. 여기도 one pair? 아, two pair네. 여기는 이성이 있고요. 이성이 있는데 부럽네. 음, 여기 일성 파티. 근데 백 퍼센트. 상대는 이성. 음, 점수가 되게 잘 떴죠. 와, 이 어쌔신 starter pack이네. 아, 상점이 너무 어려워. 너무 빡세 나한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이성 두 개, 어세가까지. 템도 좋아요. 페어도 있고. 되게 잘 풀렸네요, 준치부님. 막아 끼긴 했어 확실히. 아, 이길 수가 없어 근데 이렇게 주면 애초에 이렇게 나오면 의미가 없는데. 내가 만들어온 빌드업이 뭐냐면, 만들어온 건 아니지, 그냥 생각해본 게 뭐냐면 육 골드에 이십 골드를 넘겨놓고 그러면 그러면서 가는 길에 전사들 페어라던가 뭔가 그 일 코스트 기물들 그런 거에 페어가 좀 많이 나오면 잡아놓고 롤링을 누르겠다. 계속 이십 골드 안에서. 왜냐면 어차피 이자로 이 골드씩 계속 받으니까 손해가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누르겠다 이런 마인드였는데, 그래서 하나하나 붙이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 생각해보니까. 근데 올라오는 길에 뭐 일 코스트 전사라던가 좀 쓸만한 기물들이 안 모였죠, 아예 페어가. 그러니까 뭐 금기라던가 패천자라던가 영혼파괴자라던가 아니면 조금 더 가치 있는 전사들, 뭐 바다코끼리도 좋은 편이지만 그런 거를 이제 막 모으면서 이십 골드를 빠르게 육 골드, 육 라운드 정도에 터지더라고요. 어차피 사봐야 많이 못 사니까 그렇게 터트려 놓고 칠 라운드부터 계속 롤링을 하는 거야, 한 번씩. 그래서 짝을 맞춰. 그래서 십일 라운드부터 십사 라운드까지 이겨서 연승골드를 먹겠다 이런 마인드로 좀 가볼까 했는데 애초에 성립이 안 되는 패야 지금.
그렇게 하면은 롤링에 리스크가 없거든요? 어차피 이 골드씩 이자를 받으니까 그냥 상점만 계속 열어보는 거지. 생각보다 패가 너무 안 나오네요. 아마 creep 사냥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손패로는. 아, 근데 패를 돌이켜보면 뭘 잡았으면은 초반에 이길 수 있었을까? 애초에 초반에 못 이기는 패였겠죠? 뭐가 세 장이 나온 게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이 코스트, 삼 코스트의 쓰레기 같은 기물들. 사실 이 코스트, 삼 코스트에도 가치 있는 기물들이 많은데 거기서 좀 쓰레기들이 많이 나와서 이거는 뭐 럭키밖에 없겠네요. 그쵸? 언제나 럭키는 옳다. creep 사냥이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쉽... 애매해요. 여기서 마나템 안 뽑고 엠오엠 광기의 가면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애매합니다. 여기서 템 빼는 건. 음, 그래 좋아요. 여기 발린 거. 얘가 궁을 너무 늦게 쓴다. 다 죽고 쓰겠는데? 다 죽고 쓰면 의미 없지. 어, 그래도 바코한테 잘 써줬어요. 나이스. 하나 잡았고 둘 잡을 수 있나요? 오, 나이스. 펭귄까지. 궁극기 돌고 여기다 써주고. 야, 아름다운 싸움 구도였다. 좋았다. 재생여부각은 안 나왔죠. 그래도 럭키각은 되게 좋네요. 좋아요. 이거라도 어디야? 오십 골드 됐죠? 블레이드가 없는 게 좀 아쉽고. 이러면은 공속템 쪽으로 좀 받아줘야겠죠? 아이템은? 다음 라운드부터 롤링 가능합니다. 그래도. 야, 이거 말이 돼? 이렇게 잘 컸어? 대단하다. 이게 진짜 대단하다. 근데 오리성에 소총수 이성까지 좀 경이롭네요. 그리고 연승불이 지금 세 명이나 들어와 있어요. 이런 거 보면은 좀 킹받네. <laughs> 나는 왜 선택받지 못하였는가. 이 타이밍에 R. 문제는 지금 사빙화가 안 터지죠. 야, 여기도 진짜 세다. 고블린 이성에 베놈 이성까지 어쌔신 쪽으로 가겠죠. 말이 안 되네. 끊기나? 안 끊기네요. 심지어. 와, 혹시라도 끊기나 했는데 전혀 끊길 수 있는 스쿼드가 아니잖아. 손패도 좋고요. 준지부님. 음, 한 대 더 맞출게요. 한 대가 아니라 두 대를 더 맞아야 돼요. 지금 상황에선. creep 사냥이 되냐 안 되냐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말도 안 된다. 어, 어떻게, 어떻게 이기는 거였지 이 게임? 이제는 못 이기겠어 게임을. 아예. 미쳤어. 이거 어떻게 따라잡아? 아니, 근데 골드가 없죠 그래도. 그러니까 따라잡히겠지 골드가 없으니까. I'm not sure. 한 번 더. 아, 결국 안 나왔네. 배신자 좋고요. 한 번 더 맞으면 되고 creep 사냥이 가능할 것 같긴 해요. 아, 블레이드가 안 붙어서 안 되려나? 사빙아. 아, 내가 저술사 안 샀네. 아, 바보 씨. 큰일 났네. 이런 사소한 실수 때문에 네가 지는 거야. 져야지 씨발 그럼. <laughs> 그러니까 저술사 제가 흘렸죠. 산 줄 알았어. 근데 레벨업 해도 무조건 사냥이 가능한 건 아니니까 상황을 좀 보죠. 롤링을 하긴 해야 되고. 사나이트가 더 유리하지. 사빙아가 더 유리하려나? 넣어줬고요 일단. 배치 나쁘지 않게 붙었거든요? 헬라이트가 쉴드를 켜야 되는데? 아이고 저렇게 빨리 죽으면 안 되는디야. 사나이트 치고는 쉴드를 너무 못 굴렸다, 그쵸? 이러면 사냥이 안 되죠.
아이고 아파라. 뭐 주냐? 아, 나쁘지 않네. 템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구르는 게 그렇게 빠르지 않네요. 세 번 누르진 않을게요. 한 번 더 기다리죠 그냥. 어차피 이제 안 까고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궁 켰고 여기서 이기는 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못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지는 게 베스트긴 하고 정 이기겠다면 어쩔 수 없다. 야, 도발이 시체에도 도발 계속 걸리는 거 좀 그렇긴 하네. 많이 잡았죠? 좋아요. 체력 이십사? <laughs> 죽음이 코앞으로 다가왔네. 나이스. 삼십 골드까지 좀 써볼까요? 한 번 더. 그렇지, 여기까지. 더 이상 안 쓸게요. 한 번만 더 눌러보자. 지금 그렇게 세진 않아요 확실히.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아직 베노맨서랑 그림타이치가 없나봐요. 잘 크긴 했는데 충분히 제가 이길 수 있죠. 블레이드 지금 템이 좋은 편이거든요 저. 그래도 공속이 많기 때문에 버텨서 순위방어라도 해야지 뭐. 나이스. 이것도 좋아요. 이십일 라운드에 바로 레벨업 할 수 있죠. 요렇게 배치를 좀 하고 여기서 딱히 받을 만한 게 없어서 조금만 상황을 보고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당장 급하게 잡을 필요는 없으니까. 음, 헬라이트도 세 장 남았고 블레이드도 네 장 남아서 되게 나름 잘 풀렸거든요. 그리고 블레이드 템도 되게 빵빵한 편이고 이 정도면. 근데 이게 십칠, 십팔, 십구를 다 먹는 게 좀 중요한데 과연 그게 가능할지. 그것만 다 먹으면 조금 여유는 생기거든 확실히. 오, 좋아요. 이거 너무 좋아요. 미쳤다 미쳤어. 이거 이렇게 두 개 팔고요. 이쪽을 그냥 살게요. 헬라이트 이러면 두 장 남았어요. 자연빵으로 붙으면 베스트인데 지금 삼성 미쳤거든요? 아, 이런 게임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마리가 있어요 지금. 창고에 다섯 마리. 유령의 그림자 진짜 많다. 일 등 미쳤다. 전승 우승 하겠는데 저건? 거의? 진짜 전승 우승 하시겠는데 이거? 저 정도면? 유령의 그림자 진짜 잘 모은 스쿼드라서 저 정도면 전승 우승 가능하지. 지금 여기 밟았고요 제가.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긴 한데 이건 안 살게요. 이건 좀 음, 지금 이자 깨지 말고요. 어차피 레벨업 바로 해야 될 수 있어서 바로 레벨업 해야 돼요 이거. 그래서 요거까지는 욕심 부리지 맙시다. 이성이 되면 물론 당연히 좋은 건데 그래도 지금 사실 제일 급하다고 평가할 수 있는 게 이제 요, 요쪽, 요쪽 두 마리 이거부터 붙이고 나서 뭐 그때 붙여도 늦지 않으니까 천천히 해보죠. 용나이트도 사실 그렇게 강하다고 할 수 없는 게 결국에는 쉴드랑 크리티컬의 싸움이라 누가 좀 더 잘 터지고 뭐 이런 건데 그렇게 따져보면 어쌔신 쪽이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블레이드가 거의 단일 딜인데 몇 번 만나보니까 그렇게 막 무조건 이기고 그런 게 없더라고. 결국에 켜지고 안 켜지고 싸움이라. 이거는 레벨업 할게요.
아니면은 이거를 얘를 여기다 줘. 이렇게 막을게요 그냥. 아, 근데 이것도 애매하긴 하다. 어차피 어쌔신 뛰어오면 똑같은 거라 애매하네요. 한번 맞으면 그냥 올인할 거고, 안 맞으면은 좀 더 째볼게요. 재생여분이 세일이 나오면은 그냥 디폴트 값이야. 제우스, 아, 제, 재생여분은 무조건 들고 있네 그냥. 그래도 이겼어요. 좋아요. 유튜브님 제가 한번 밟았네요 그래도. 근데 여기가 지금 유령의 그림자 두 장 남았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 우승한다고 저는 보고요. 저도 저기 한번 물렸다가 바로 죽을 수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지금 안 맞았으니까 좀 더 째볼게요. 근데 이번 라운드에, 그러니까 이십일 라운드에 졌으면 아마도 골드를 그냥 다 털어버렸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그래도 한 번 버텼으니까 <laughs> 악으로 깡으로 버티자고. 한 번만 누르자. 요거 하나 사자. 패천자 삼성까지 나왔어요. 올리버님. 되게 세죠 이거? 베노맨서가 없네. 이렇게 되면 육 메카도 안 터지죠? 아, 근데 내 상대 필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길만 하긴 하다 그래도. 나이스. 좋아요. 레벨업을 빨리 해놔서 그래도 언데드 시너지가 들어가 있어서 이걸 잘 뚫어냈네요. 여기서도 이겼고요. 여기가 지금 삼 삼. 이번에도 안 맞았으니까 째려고 했는데 알이 나와서 바로 가죠 그냥. 터트려서 게임을 흔들어야 돼. 요거까지 좀 무리일 수 있는데, 아, 실패 각인 것 같죠 지금? 실패네. 쉣. 음, 늦었다. 아, 이거 팔았어야 되는데 늦었어. 렉이 좀 심해서 렉이 없었으면 팔았을 텐데. 아이고, 이거 블레이드가 먼저 노출되는 게 너무 안 좋네. 어, 그래도 블레이드 발라줬다. 나이스. 위쪽을 봐 얘들아. 오케이. 아, 근데 빛의 자격한테 너무 끌린다. 위쪽 뚫으면 돼 얘들아. 고로티 좋아요. 아이고, 이거 하나 팔았으면 그래도 요거까지 삼성화가 나오는 건데. 알이 있어서 좀 과감하게 돌려봤는데 실패했죠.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 블레이드 한 장, 아니 이거 헬라이트 한 장이랑 블레이드 한 장 나오면 둘 중에 하나는 터트릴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선택지가 넓어졌어요. 확실히. 지금 타이밍에 터트리면 진짜 세거든요. 연승도 이어갈 수 있고. 제발 나오기만 하면 돼. 돈을 쓸게요 지금. 나이스, 하나 나왔고요. 이러면은 끝까지 가는 게 좋아요. 뭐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아, 실패다. 마지막. 오케이, 여기까지. 이러면은 저는 블레이드부터 붙일 것 같거든요. 왜냐면 우리 블레이드 친구가 아이템을 들고 있기 때문에 광기의 가면이랑 이렇게. 와, 여기 근데 고블린 터졌다 이러면 뚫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블레이드가 이번에 터졌기 때문에 비벼볼 법은 하거든요. 근데 뭐 무조건 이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쵸, 프로스트 한 장 아깝죠. 아, 이게 다 렉 때문이야. 나 때문 아니에요. <laughs> 렉 때문이야 다. 아무튼 그럼.
그래도 좀 지옥에서 살아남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렉이 좀 심해지긴 했어요 확실히. 뭐 탁탁탁 붙으면은 그래도 기분 진짜 좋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후위를 도모하면서 레벨업해서 뭐 구 레벨에 폭풍주술사를 얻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가보죠. 진짜 실력 게임이야. 근데 내가 그 이럴 걸 알고 하나 팔아놨어도 되는 거였는데 거기까지 실력이 안 미친 거죠. 하, 여기 유령의 그림자가 삼성이고 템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물리면 전 크게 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제 필드에 잘 안 오시긴 해요. 그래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 제 필드엔 잘 안 오시네요. 제 필드에서 본 적은 없거든요 지금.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십육 라운드에 오고 그러더라. 음, 세일이 더 좋을 수 있죠. 근데 마나템이 어느 정도 있는지도 좀 중요하고 그런 것도 다 따져보긴 해야 돼요 확실히. 폭풍주술사 들어가면 그래도 하나를 펭귄으로 만들고 시작하는 거라 기분이 좀 좋긴 하거든요. 되게 잘 붙었어. 미쳤어요 이거. 다 자연빵으로 붙었어. 고수야 고수. 배치를 바꿔야 돼요. 와, 여기는 근데 여기 딜라인이 아마도 부족해서 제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 보거든요. 딜라인이 부족하다고 하기에는 너무 궁극기를 빨리 키는데. <laughs> 부족하죠. 근데 소충수가 일성이라서 제가 충분히 이깁니다. 전혀 쫄리지 않아요. 퇴근시키나요 과연? 음, 하나 퇴근시켰고요. 아, 데미지 안 되네요. 이거 일 데미지 남는다. 이 데미지인가? 아, 일 데미지 남죠. 지금은 딱히 롤링 안 누르고 한 라운드에 한 번씩만 누를게요. 한 라운드에 한 번씩 누르는 게 흐름을 좀 바꿀 수 있어서. 어, 알 나왔다. 이러면은 한번 눌러보고 십 골드까지 다 쓸게요. 당연히 여기다 쓸 건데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아깝다. 그래도 박아야지. 꼬우면 박아야지. 메이지가 없죠. 충분히 잡아먹을만 하죠 이건. <laughs> 폭풍주술사 놓쳤어? 그것은 아마도 내가 구 레벨을 가지 못하고 죽는다는 복선 아닐까요? <laughs> 나이스. 템 좋아요. 방패나 받자 이거. 야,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래도 이 등까지. 다행이긴 하다. 하휴, 점수 못 먹고 떨어지나 했는데 점수는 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 점수 조금만 먹으면 바로 승급이라 운 좋으면 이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우승권은 좀 욕심일 것 같긴 해. 여기가 워낙에 골드도 많고 체력이 너무 많아서 안정적으로 아마 이쪽이 우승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고. 이겨줬으면 좋겠는데? 잘 붙었어. 독점이라서 지금. 독점이죠. 아무도 없죠. 그래서 좀 운이 좋았네요. 다행히도. 딱 타이밍 좋게 럭키 쪽으로 잘 넘어갔죠? 미늘창 나오면 비벼볼 법한데 제가 지금 아이템을 그냥 다 뽑았거든요. 제가 파리 목숨이라 싹 다 뽑아버렸는데 앞으로 사람이 죽으면서 충분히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노려보죠. 지금 세 명이 우르르 죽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여기도 죽을만해요. 아, 발톱 삼성까지 나왔네. 이거 세이렌이 템이 좋아서 이성 되면은 싸움 구도가 완전히 뒤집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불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마 데미지 안 먹을 거예요. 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만났죠, 제 필드에서.
아, 일 대일인데 아이고 그래도 이겼다. 다행이다. 와우. 안 끊긴 거 좋아요 지금. 골드 흐름. 망령 조각 좋아요. 묠니르 나왔어요. 묠니르 나왔고요. 이건 안 만들 이유가 없죠. 다른 걸 볼 이유가 없어요. 무조건이 무조건. 여기도 템 좋은 편이네요. 여기서 지금 이 보라색 떨어지면은 진짜 난리 나고, 제가 보라색, 아, 근데 받아서 바로 이을 수가 없구나. 내가 얼음 갑옷이 없구나. 얼음 갑옷 나오면 진짜 좋은데. 조류지팡이 각을 볼만한데 큰 의미 없어요. 어차피 삼조류라서 무시할만 하거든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유령검 좋아요. 룬망치, 유령 킬러봇 좋고. 와, 이러면은 우승할만한데? 욕심 부려볼만한데 이거? 분해돼서 퍼트려지죠. 분해돼서 퍼트려지는 게 맞아요. 리셋이 될 거고, 여기가 우파죠 지금. 여기도 여기 중파라서 이거를 배치를 지금 이런 식으로 물려놓으면 불리할 필드가 없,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제가. 그래서 배치를 그냥 이렇게 두고 어쌔신이 오면 이거 무조건 잡을 수 있거든요. 이 배치면. 그래서 지금 한 라인 그냥 짤게요, 한 턴. 음, 다른 아이템이 여기 들어갈 만한 게 있나? 여기다 주는 게 좋을까? 아, 이건 좀 고민되네. 당장. 당장 쓰기가 애매하죠 지금. 와, 근데 템창을 하나 남겨두는 게 의미가 있나 나한테? 용골대폴 매긴다. 아, 근데 그건 하이템이 너무 필요해서 안 지죠 이건. 여기서 졌죠 지금. 아, 아이템 무지하게 떨어졌다 여기. 야, 이쪽도 템 미쳤어. 아, 미쳤어. 절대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이득만 하자. 나올만하네 이거. 지금 굳이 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쬐다가 괜히 이거 하나라도 얹어서 한 번이라도 만들어 놓고. 나는 이거 여기다 주는 게 맞다 보는데, 요거는 만들만 하고요. 요거 여기다 주고 요걸 여기다 줄게요. 공속템 따로 넣어줄 데 없어요. 여기다 넣어주는 게 좋아요. 혹시라도 광기 가면 나오면은 저는 헬라이트 광기 가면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번엔 이겼고 데미지 들어가고. 오케이, 나이스. 요 수정검까지 나왔다. 미쳤네. 아니 아니야, 소라게 스턴 필요 없어 어차피. 제가 지금 저주술사에다가 그거 넣어놨거든요. 펄스 지팡이. 물론 바로 죽긴 하는데, 아 근데 여기 세이렌이 너무 세긴 하다. 오, 뒤돌았어 그래도. 나이스. 굉장히 좋은 타이밍. 죽었고. 나이스. 이거 저주술사 삼성이 중요한데? 이러면? 내가 날카로운 발톱. 세이렌만 카운터 치면 되는데 우리는 십 레벨 간다. 일단 살게요. 오케이. 점술사 두 개 넣는 것도 좋죠 확실히. 이겼다. 배치에서 한번 물었고 그래도. 아 근데 이쪽에서 지면 의미 없는데. 내 쪽에서 수비하는 거 큰 의미 없어.
세이렌 템 좋아요. 아, 이기고 싶은데. <laughs> 이 세이렌 미쳤어 템. 여기도 템 미쳤어. 창고에 이만큼 들어있는 거 봐. 사실 배치는 내가 좀 더 유리하거든. 렉만 안 걸리면. 이거를 저주술사 두 개를 넣어도 되고 이거 두 개, 점술사 두 개 넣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 뭐가 더 좋을지. 파괴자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는데.
At least you get to watch me win.
오케이. 세렌부터. 아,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궁기 안 들어갔다. 나이스. 점술사보단 저주술사가 좋을 수 있겠네요.
Don't worry.
<laughs> 진짜 귀엽네. 야, 자이로콥터를 쓴다고? 싫어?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자신이 없어, 자신이. 애칭이 어떻게 물릴지. 음, 지금 블레이드 자리는 진짜 좋은 편이거든요? 계속 세이렌을 등지고 있어서 좋긴 한데, 아, 유령자 살았네. 아쉽다. 여기서 잡고 미래, 미래는 챙겨놓고 써야 돼. 마나템이 지금 없어. 아, 아, 얘 여기다 넣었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죽나? 아, 이거 데미지 안 되네. 남을 것 같은데, 데미지? 아, 이겼다. 나이스. 어우, 다행이다. 일 등 했네. 아, 빡셌다. 박제당할 뻔했는데 다행이다. 박제각을 피했다.